여의도 성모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의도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63빌딩에 왔고 지금 늦게 일어나서 늦게 와가지고 밥부터 먹어야 됩니다. 누가 배꼽 누가 뜯어갔어. 응.
그냥 여기 아무거나
와.
이거 그냥.
옛날에 우리 집에서 키웠던 네온 테트라.
근데 이미 세 개 다 다 사놨단 말이야, 어제. 근데 뭐 나보고 주라는 거야. 네가
응.
그지?
이게 징기스칸인가? 얘가 이제 인디언 라이플.
아야, 펭귄 너무 귀엽다. 아야, 펭귄 너무 귀엽다.
지구의 내일을 위해 멈추지 말아야 할, 어쩌면 지구를 위해 가장 중요한 일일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인어공주에게 캐롤을 불러달라고 부탁하면 되겠어. 우리 함께 인어공주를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인어공주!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아주 완벽한 크리스마스가 되었네요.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
맹독성까지는 아닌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면 손가락으로 오케이 사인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모두 감사합니다. 네, 제 옆에 있는 친구는 우리 물범 생태 설명회를 도와줄 우리 마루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우리 마루랑 함께 물범의 제 손에 잡고 있는 이 앞발을 보시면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물개라고 부르는 친구들은 굉장히 긴 앞발을 가지고 이 마루의 귀여운 이 뱃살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뱃살을 보시면 20cm 정도 되는 두께의 지방층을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부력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지방은 물보다 가볍기 때문에 우리 물범이 물에서 떠 있는 경우는 그러한 부레라는 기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방을 이용하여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얼굴 보여주세요. 잠깐 올라갔다 내려온대요. 자, 바로 얼굴. 바로 귀여운 얼굴을 보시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바로 눈입니다. 눈은 물범의 눈은 이 물속에서도 아주 잘 볼 수 있는 눈이에요. 밖에 있는 여러분들도 다 볼 수 있는 아주 한 코를 닫아서 숨을 참고 잠깐 잠깐 우리 마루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셨죠? 동안에서 잘 안 보일 텐데 한번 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귀는 어디 있냐면요, 바로 눈 뒤에 여기 요 구멍이 바로 귀입니다. 자, 마루 이빨, 아, 다시 한번, 아, 한 번 더, 아, 무시무시한 이빨을 보셨나요? 이빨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부채 모양의 뒷발을 보실 수 있어요.
자, 바로 이런 식으로 부채 모양의 깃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우와. 괜찮은데? 19,000원.